개미 발견!
개미도 딸려.
오, 개미가 가까이 온다. 아, 가령아, 이제 버스 타자.
어디 개미가 이제 안 나. 이제 해요.
안 추워? 추우면 얘기해.
네.
똑바로 앉아, 똑바로 앉아, 가령아. 응. 해줄게요. 엄마는 뒤에서 할게. 아, 아니야, 아니야, 가령아. 여기 치는 거야. 여기. 엄마 도와줄까? 어, 옳지, 옳지. 잡고. 너는 장구야. 또 있어요.
가령아, 구멍에 넣어야 돼.
성공이다.
뒤로 와서 던져봐 이제 그러면.
여기 와서 이어가서 해보자. 성공이다. 성공이다. 엄마는 여기 치울게.
나는 여기 치울게. 우리들 할머니는 어딨어?
도리도리 할머니는 저기 다른 데 계셔.
아, 그냥 할머니는 어딨어?
응, 도리도리 할머니라며.
그냥 할머니야.
그냥 할머니야? 그럼 도리도리 할머니는 어딨어? 가령아?
저기 멀리.
멀리 계셔?
응.
어.
가령아, 색칠을 색깔을 바꿔가면서 해봐. 빨강색으로만 하지 말고.
근데 왜 이제 도리도리 할머니 아니야? 왜 이제 그냥 할머니야?
어이.